예, 칼입니다. 음, 이게 무슨 뜻인지는 바로 무기인데요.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은 노래도 정말 잘하고 또 게다가 공부까지 너무 잘하고 또 사람들의 관계가 너무 좋아서 열 명의 사람이 있다고 치면 다 이 사람을 좋아해요. 근데 어느 날 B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<laughs> 예, 이 사람과 똑같이 노래도 너무 잘하고 공부도 너무 잘하고 또 대인관계도 너무 좋아서 이 사람이 다섯 명을 빼앗겼어요. 그래서 오 대 오가 됐는데 만약에 이 사람이 무기가 있어요. 근데 무기가 있다면 다시 뺏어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사람이 예전부터 춤을 연습을 했어요. 남 모르게. 그래서 어느 날 보여줬더니 다시 다섯 명을 뺏어오게 됐어요. 그래서 이런 것처럼 사람이 경쟁력이 있어야 어딜 가서든 정말 자기 자신만의 자부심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칼은, 제 무기는 바로 예, 노력이에요. 제가 뭐 지금도 완벽히 노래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춤도 잘 못 추지만 나중에 십 년 후에 보여드릴 게 제 마음속엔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칼을 갈고 있고 또 그 칼을 위해서 지금 아직도 열심히 노력 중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방패가 와서 막든 자기만의 칼로, 지금 갈고 있는 칼로, 지금은 약간 무시받을 수도 있고 또 나쁠 수도 있지만 오 년 후에는 그 사람을 이길 수 있다는, 또 나만이 가질 수 있다는 그 능력, 그거를, 그 칼을 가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